좀 나중에 하면 좀 더 회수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한다든지. 용도사기. 부동산 담보 채권자가 연체가 되고 있는데도 경매도 안 하고 비어있는 아파트가 된 상태인데 관리비만 늘어나는 상황입니다. 시세가 빠져서 경매 진행은 안 한 걸까요? 계속 이대로 둬야 할지. 좀 가격이 오를 때를 기다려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? 경매를 지금 신청하는 게 별로 이익이 아니다. 자기 채권액을 다 회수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겠죠. 근데 좀 나중에 하면 좀 더 회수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한다든지. 음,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 질권 설정 안 된 전세금 수령을 언제 해야 하나요? 그냥 수령하시면 돼요. 예. 이사할 때 개인회생 신경 쓰지 말고 이사할 거니까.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 질권 설정 안 된 전세금 수령은 개인회생과 무관하게 그냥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언제 수령해야 되냐. 나 집 빼줄 때 수령해야 되죠. 이런 분들 가끔가다 있어요. 돈 안 받고 나, 몸, 이사부터 먼저 하시는 분들. 잘못 까딱했다는 돈 못 받아요. 그 집주인한테. 집 나가기 전에 돈부터 딱 받아야 돼요. 동시이행. 집 내주면서 돈 받자. 물론 세상을 다 믿을 수 있으면 내가 이사해도 돈 주겠지 이렇게 믿으면 좋은데 혹시나 만에 하나 천에 하나 그 전세금 안 줘봐요. 그럼 뭐 어떻게 그 새로 된 데다가 돈 주겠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잘 해야 돼요. <laughs> 돈 주고받기. 예를 들면은 이사 다 하고도 이사했더라도 집 열쇠 있잖아. 열쇠는 안 건네줘. 내가 살던 집. 살던 집 열쇠는 딱 잠궈놓고 안 건네주면 아직 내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따고 들어가면 불법이에요. 불법. 못 들어가는 거야. 내 이사 다 해놓고 어, 내 통장에 보증금이 딱 이체된 거 딱 확인하고 그 열쇠를 집주인한테 주셔야 됩니다. 그냥 열쇠 다 주고 이사 가가지고 어 왜 통장에 돈이 안 들어오고 있지 보증금이 빨리 새 집주인한테 줘야 되는데 이러면 안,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예. 전세자금 대출 중에서 신용대출이 있고 담보대출이 있어요. 전세자금 신용대출인 건 뭐냐? 내가 대출을 해줄 테니까 꼭 전세자금을 써라 하는 게 전세자금 신용대출이에요. 그러면 전세자금 썼어. 끝난 다음에 내가 빌린 돈이잖아요. 내 마음대로 써도 되는 거예요. 전세자금으로 빌려가지고 처음부터 내가 딴 데 썼어. 그러면 약간 이거 사기가 될 수도 있어요. 용도사기. 전세자금 쓴다라고 딴 데 쓰니까. 근데 전세자금을 빌려가지고 전세자금 썼어. 임대기간 끝났어. 끝나가지고 받았어. 안 갚았어. 안 갚으면 뭐야? 채무불이행. 그건 사기가 아니에요. 못 갚는 거지. 급히 딴 데 갔을 딴 데 쓸 때가 있어가지고 돈은 이거밖에, 내 돈은 이거밖에 없으니까. 그건 사기가 아니에요. 괜찮습니다. 네. 자동차 대출도 마찬가지예요. 자동차 담보로 설정하고 빌려주는 게 있고 신용대출이 있어요. 왜 이런, 이런 게 있냐? 자동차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이런 대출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전세자금 신용대출은 왜 그런 제도가 있냐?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어, 전세자금 신용대출이 있는 거고. 자동차 대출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자동차 샀어. 사가지고 몰고 다니다 팔고 판 돈 딱 내 마음대로 써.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런 일들이 종종 있죠.
자동차 산다고 딱 사가지고 실제는 자동차는 오백만 원밖에 가치가 안 나는 똥차인데 대출 삼천만 원 받아가지고 한 이천오백만 원 이렇게 하는 이런 일이 많이 횡령, 대출금 이렇게 좀 많이 대출받는 이런 일이 있어. 이거, 이런 건 좀 문제 될 수는 있어. 어쨌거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용도가 정해진 대출금을 용도대로 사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 쓰는 거는 본인 마음이다.